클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진짜 진짜 엑기스만 쏙쏙 뽑아서 정리했습니다. 제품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추천 상품만 보셔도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. 추천 순위의 기준은 쿠팡 검색 기준으로 1위부터 5위까지 순서대로 정리했습니다. 검색 기준이다 보니 추천 결과가 개인 차에 따라 다를 수도 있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합니다. 엄선 기준은 상품평, 리뷰, 가격 정보로 짧고 간략하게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진짜 가성비 있는 제품만 빠르게 보시고 구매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구매 결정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면 3위부터 제품들을 우선적으로 보는 것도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가격의 기준은 당일 업로드 기준입니다. 가격이 변동이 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합니다. 구매 전에 꼭 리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제품에 대한 상세 정보와 구매 정보는 댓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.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